없는 미소 한 번에 결국에는 무너져. 시간마저 멈춘다 그 미소 내 전부를 내게 맡긴 craziness. I
음악 꺼주시겠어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인회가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들이 자꾸 앉아가지고 의자가 따뜻하네요. 따끈따끈합니다. 어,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랬더라? 일본에 가서 그 복싱 선수 만나고 왔잖아요. 제가 거기 가서 처음으로, 처음으로 팬의 입장이 돼서 그 복싱 선수를 만나고 와보니까 여러분들의 마음을 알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 선수 만나고 온 뒤에 제일 먼저 느꼈던 게 더 잘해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뭔가 그 사, 그 선수가 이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복싱 선수니까 정말 막상 앞에 있는데 어떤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그 사람이 하는 말, 손짓, 행동 모든 게 다 민감하게 받아, 이 예민한, 이게 다 이게 바로바로 막 즉각 반응하게 되고, 그래가지고 제가 어떤 원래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봐 라는 말이 참 모순적인 말인 거 아세요? 나는 그 사람처럼 살아보지 않았는데 입장을 바꿔서 생각하라 그러면 어떻게 이해를 해요? 근데 입장을 바꿔서 살아보니까 알겠더라고. 여러분들이 물론 내가 그 복싱 선수만큼 그렇게 대단한 사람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나를 볼 때 이런 기분이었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되게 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지금도 잘해주고 있어요.
참 뭐라고요?
지금도 잘해주고 있다고.
나도 알아.
그래서 더 잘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이렇게 어떤 어, 사실 어떤 분야에, 복싱이라는 분야가 제가 복싱을 하지 않았더라면 나랑은 접점이 아예 없었을, 수- 없었을 수도 있는 스포츠잖아요. 근데 어떤 나와 전혀 관계없는 분야의 정점에 있는 사람을 만나고 나니까 되게 기분이 이상하더라고요. 되게 이상했고 뭔가 그 사람 만나고 온 지금까지도 기분이 계속 이상해요. 뭔가 현실감 없고. 근데 여러분들이 제가 아까 여기 사인하면서 얘기할 때 이런 얘기를 할 때마다 내가 느끼는 게 그래 라고 했는데 그 말이 뭔지 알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는 되게 많은 걸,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었고 많은 경험을 해, 하게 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수요일이. 굉장히 갑자기 정신적으로 성장을 확 해버린 것 같은 느낌. 나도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그랬어요. 뭐 가서 오 년 만에 일본에 갔거든요. 갔는데 이제 뭐 이제 향수에 확 젖어가지고 그리웠던 음식들을 찾아 먹었어요. 이치란은 뭐 옛날 그 맛 그대로였고, 또 우리가 좋아했던 마상이라, 마상이라는 함박 스테이크 집이 있는데 거기도 그대로 그 맛이었고, 또 나머지는 뭐 새로운 것들 먹었죠. 나마비루도 그때 그 맛 그대로였고 너무 좋았습니다. 네. 뭐 얘기하려고 하는지 까먹었어요. 지금 뭐 얘기하려고 했지? 아무튼 정말 너무 살면서 평생 겪어보지 못할 일을 겪고 온 것 같은 기분입니다. 네. 그렇게 됐습니다. 그러므로 앞으로 더 잘할게요. 더 잘할 생각입니다. 질의응답을 받겠어. 질의응답에 응해주겠어. 질문을 던지도록 하시죠.
없어요? 나 간다.
질문.
네.
그 은광 오빠 아쿠아 에어로빅 하는 거 얘기 들었을 때 어땠어요?
어?
아쿠아 에어로빅 한다고 단톡에 얘기했다 그랬잖아요, 은광 오빠가.
어, 어떻게 알았어요?
현식, 현식 오빠가 야작실에서 얘기했는데.
은광형 다워. 뭔가 그렇지 않아요? 은광형스럽지 않아요? 수영인 줄 알고 봤더니 아쿠아 에어로빅 할 때. 은광형스러웠어요. 귀여웠어요. 또?
오늘 쇼핑한 거 올라왔는데 뭐뭐 사셨는지 얘기해 주세요.
아, 뭐뭐 샀는지?
비하인드.
제가 일본 가서 뭐 샀는지?
오늘 그 쇼핑 에스에프티 그거 올라왔는데 에스티디 거기서 공사하니 사주기로 했잖아요.
예, 예, 예. 아, 그거 아직 안, 안 갔어요. 우리 만날 시간이 있어야지 뭐. <laughs> 다 바빠가지고 못 만나요. 나중에 그게, 그게 저기 있던데? 그 매장이 아예 그 갤러리아 쪽에, 갤러리아 맞은편 쪽에 그 명품거리, 청담 명품거리 쪽에 크게 있더라고요. 가게 되면 글로 가야겠죠. 근데 조용히, 아, 조용히 하고 있어, 글로. <laughs> 조용히 하고 있다 보면은 까먹고 지나가지 않을까? 그리고 한 한 달 지나면은 뭘 이제 와서 얘기하냐고 이렇게 내가 하겠죠. 또?
금수저로 살고 싶어요?
뭐야?
금수저로 살고 싶어요?
금수저로 살고 싶냐고? 어... 아니요. 그냥 난 지금처럼 살고 싶은데. 금수저로 살면 하긴 사람 by, 사람 by 사람이니까. 난 내가 쟁취하는 걸 좋아해요. 쟁취라고 하면 좀 강해 보이나? 좀 세 보이나? 쟁취라고. 내가 노력해서 얻는 걸 좋아해. 내가 정복하는 게 좋아. 정복자, 가렌.
롤 아직 해요?
가끔. 근데 다시 브론즈 갔어요.
어.
또? 다윈영 노래요? 다윈영 노래 <laughs> 기억나는 사람?
기억나요?
아, 기억났다. 어? 아. 어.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았다. 저 하늘이 지금
얼마나
얼마나 새파란지, 풀냄새가 얼마나 숨막히게 진한지, 어린 새가 이 순간 어떻게 날았는지, 과학은 나나나나나나나 이거였지?
네.
기억나네. 그거 진짜 떨리는데. 그 리프트 타고 딱 올라오면서 이거 끼잖아요.
음,
이거 끼고 이렇게 종이를 펴고 읽잖아. 여기 대사가 있어요. 근데 그거 알아요? 내가 외워서 하면 더 편한데 보고 하면 헷갈리는 거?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이걸, 이거를 어느 정도 한 사 회차 되니까 외워지더라고. 그래서 글자를 보면 더 헷갈릴까봐 이 모퉁이를 보고 있었어, 그냥. 이렇게.
음.
또?
아이언 마스크 때 넘버 있잖아.
아이언 마스크 때 넘버요?
우리 저는
기억이 나냐고요? 나는 자유해! 이거밖에 기억 안 나는데? 또
비상 불러주세요.
뭐라고요?
비상.
누구나 한 번쯤은 자기만의 세계로 빠져들게 되는 순간이 있지. 그렇지만 나는 제자리로 오지 못했어. 되돌아 나오는 길을 모르니.
너무 많은 생각과 너무 많은 걱정에 온통 내 자신을 가둬두었지. 이제 이런 내 모습 나조차 불안해 보여. 어디부터 시작할지 몰라서 나도 세상에 나가고 싶어. 당당히 내 꿈들을 보여줘야 해. 그토록 오랫동안 움츠렸던 날개 하늘로 더 넓게 펼쳐 보이며 날고 싶어. 됐어요? 여기서 노래 부르라고 하니까 되게 민망하네. 정말 민망하네. 한 두 개만 더 얘기하고 갑시다. 아, 어.
유튜브 계정 만들었잖아요.
네?
유튜브 계정 만들어 놨잖아요.
아, 옛날에?
응.
네.
뭔가 할 거예요?
아니요, 그거 그때 내가 그거 왜 만들었지?
댓글 다느라고.
네?
댓글 다느라고?
아니에요. 그거 만들었던 이유가 되게 뭐 별거 아니었는데, 그래서 내가 뭐 하나 올리지 않았어요?
응, 응.
뭐 그러고 잊고 살았네.
맞네, 맞네.
나중에 기회가 되면 유튜버를 뭐 검토해 볼게요. 근데 내가 그런 걸 잘할 수 있을까? 나 잘 못할 것 같은데. 또! 어, 좋아. 적극적인 거 좋아요. 먼저.
질문은 아니고 오늘 되게 테디베어 같은데 곰돌이 같은 포즈 하나만 해주세요.
네. 네. 곰돌이 같은 포즈?
되게 귀여운
오케이. 자, 아까 어.
올해 군밤 나눠주실 수 있을까요?
네?
군밤. 군밤.
군밤. <gasps> 군밤 이벤트 또 할까?
네.
나 그때 사실 좀 재밌었어.
가서 하자.
뭔가 직, 내가 뭐 군밤을 직접 뭐 한 건 아니지만 되게 군밤 주겠다고 얘기했을 때 여러분들이 또 와가지고 막 얼굴 보고 이러는 게 좀 재밌긴 했어.
군밤 할까?
네.
돈 바꿔야 되는데 이제? 우리 우리 군밤 해서 군밤 팔아가지고 그 돈으로 기부할까요?
낼게, 낼게. 네.
군밤이랑 군고구마 같은 군, 아니 동시에 하기가 어렵겠구나. 아닌가? 원래 동시에 하나? 군고구마랑 군밤을 동시에 팔아요? 아니죠. 군밤은 군밤만 팔죠. 그럼 우리 군밤을 군밤을 팔아서 모은 돈으로 기부합시다.
좋아요.
좋죠. 그러면 이렇게 하자. 겨울이 오기 전에 기부를 하자. 겨울이 와서 하면 너무 추워지니까 미리 미리 기부해서 미리 준비하실 수 있게 모두가 다. 좋은 생각이네. 기가 막히네. 기가 막히네. 어디서 하지? 또 큐브 앞에서 할까? 큐브 앞에서? 근데 그러면 또 거기 길목을 우리가 너무 또 이렇게 막는 거 아닌가? 어디 이렇게 길 안 막히게 할 데 없나?
한강?
한강? 너무 추울 것 같은데? 예? 뭐라고요? 춥기 전에. 아, 맞다. 춥기 전에 하자 그랬지? 아무튼 긍정적으로 검토해서 군밤을 한번 더 팔아보도록 할게요. 군밤 좋은 생각이야. 아주 기가 막힌 아이디어를 던지네. 좋았어. 마지막 질문. 마지막 질문. 오케이.
응원법은 오빠 직접 선택했어요.
뭐요?
응원법!
예?
응원법. 응원법.
응원법?
직접 선택했냐고.
아직 안 했어요.
네? 올라왔어요?
예?
올라왔는데요.
픽스 됐다고요?
네.
네. 올라왔는데?
어, 그럴 리 없는데?
올라왔어요.
올라왔다고? 오케이, 일단 알겠어. 일단 알겠어. 올라왔다. 오케이.
다음 질문. 하나만 더 받자.
저메추?
점메추. 점메추. 저거 뭐야? 고구마 이거 둘름 피자 뭐라 하지? 고구마 둘름 피자 뭐라 그래요? 고구마를 두르지.
리치골드.
그치? 리치골드. 리치골드 먹자. 난 안 먹을래. 난 오늘 치킨 먹었어요. 오케이. 아무튼 이제 가야 되겠다.
음,
아쉽지만 구리가 기다려요.
어, 어.
그럼 가야지. 잘 있어요. 아주 건강해. 에? 아, 리모컨 아직 안 샀어. 그거 그 기가지니에 전화해야 되는데. 아니 인터넷으로도 살 수가 있더라고요. 그게 종이 같은 기종이 아니어도 작동이 되는 리모컨들이 있는데, 근데 그래도 기가지니를 쓰니까 기가지니 리모컨을 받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아무튼 날씨가 추워집니다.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하게 내일 또 만납시다 우리. 네. 오늘 과음하지 말고 맛있는 거 드시고 갈게요. 안녕.
안녕. 안녕.